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. 오늘은 커피 얼룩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커피 얼룩을 지우는 거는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. 특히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중성세제를 잘 이용을 하신다든지 식초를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고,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탄닌 제품을 이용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하지만 아메리카노가 아닌 카페라테 같은 경우에는 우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으로는 잘 제거가 되지 않아요. 우유의 단백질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런 프로틴을 이용을 해주셔야 되는데, 라떼 얼룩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류의 얼룩들은 사실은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소로 얼룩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약품으로만은 이렇게 쉽게 제거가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가지 약품을 순서대로 이용을 해가지고 카페라테 커피 얼룩을 지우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품을 쓰실 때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. 탄닌을 먼저 써주시고요. 프로틴을 써주십니다. 그 다음에 색소 얼룩이 남는 것은 표백까지 해주셔야 되는데, 표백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과탄산으로 표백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 이 과정을 가지고 카페라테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카페라테 얼룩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. 먼저 탄닌을 한번 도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물을 촉촉하게 적셔 주신 다음에 탄닌을 뿌려줍니다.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식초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약간 모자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포뮬러화된 이런 약품들을 세탁소에서는 다 이용을 합니다. 저는 화인 TNC에서 나오는 탄닌을 이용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회사에서 탄닌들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걸 이용하셔도 좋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화인 TNC에서 나오는 탄닌을 애용을 합니다. 얼룩이 서서히 분해가 되는 게 보이시죠? 더 잘 분해가 되도록 액션을 서서히 줍니다. 비비면은 또 섬유가 다칠 수가 있으니까 콩콩콩콩 쳐주시는 느낌으로 얼룩을 자극을 좀 시켜줍니다. 조금 더 효과를 촉진을 시키기 위해서 미지근한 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. 더 잘 빨리 얼룩이 분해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분해가 되었다 싶으면은 물로 한번, 자, 그 탄닌으로 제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잘 제거가 됐습니다. 하지만 우유 성분인 단백질 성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단백질도 제거를 해줘야 돼요. 두 번째로 프로틴을 이용을 해가지고 단백질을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남아있는 부분에 프로틴을 뿌려주세요. 자극을 해주시고요. 프로틴은 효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가 반응을 하려면은 온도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시간을 두고 얘가 분해가 되는 걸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. 서서히 얼룩들이 분해가 되고 있습니다. 미지근한 물을 이렇게 뿌려주세요. 거의 다 제거가 돼서 약간 이렇게 남는 부분은 세탁을 먼저 하고, 그래도 안 되는 부분은 색소로 변했기 때문에 요거는 표백을 하셔야 됩니다. 80% 정도가 분해가 됐다라고 눈에 보이시면은 일단은 중성세제에 담가가지고 헹궈 주십니다. 거의 이제 90% 정도 제거가 됐습니다. 약간 이제 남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마지막으로 표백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과탄산소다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. 베이킹소다랑 섞어서 쓰지 마세요. 의미가 없어요. 과탄산소다 이렇게 한 스푼, 두 스푼 온수를 부어주시고요. 잘 저어줍니다. 과탄산소다를 이렇게 잘 저어주시지 않으면은 뭉쳐있는 부분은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이 오기 때문에 색깔이 얼룩덜룩한 표백이 될 수 있어요. 과탄산소다를 물에 이렇게 잘 풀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살짝 남아있는 색소들을 표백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탄산소다의 거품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잔잔하고 잘 들어보시면은 사이다 탄산 터지는 소리가 나거든요. 그런 거품이 나는 게 좋습니다. 세제를 섞는다든지 베이킹소다를 섞으면은 쫀득쫀득한 거품이 나오는데 보기엔 좋은데 사실은 표백을 하는데 방해를 주는 거품이에요. 좋은 거품은 아닙니다. 네, 한번 꺼내보도록 할까요? 자, 과연 얼룩이 잘 빠졌을까요? 짜란! 커피 얼룩이 다 제거가 됐습니다. 얼룩이 잘 제거가 됐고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 헹궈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식물성 얼룩과 동물성 얼룩이 복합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카페라테 얼룩을 한번 지워봤는데요. 카페라테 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얼룩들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약품을 쓰셔가지고 이렇게 안 되지 라고 하면은 이 얼룩의 구성원이 무엇인지를 잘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얼룩을 지우는 가장 중요한 원리가 동질성의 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얼룩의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약품을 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세탁소에 가셔서도 내가 어떤 얼룩을 묻었는지 최대한 정보를 주셔야 세탁소에서도 거기에 맞게 약품을 써서 수월하게 얼룩을 제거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세탁소에서의 얼룩 제거를 의뢰를 하실 때에도 이게 어떤 얼룩이다 라고 정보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탄닌, 프로틴, 그리고 표백까지 3단 콤보로 복합 얼룩을 제거하는 또 꿀팁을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댓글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